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우주선을 타고 3일이 지나서 달에 도착하기 7분 전 상황입니다. 7분 동안 제가 이 우주 정거장에 대해, 달 정거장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여러분께서 하루 이틀 동안 이 정거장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정거장이 지어진 사이트는 달에 있는 여러 지구에 없는 희토류가 많은 부분과 그리고 수소 원자가 많은 부분이 겹쳐진 곳에 지어져 있습니다. 수소 원자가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였는데 그 이유는 공기와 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요소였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들의 이제 교차 지역을 먼저 선정을 한 뒤에 이 사이트 안에서 온도 변화를 고려해서 최종적인 사이트를 지정하였습니다. 달에서는 온도 변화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대기가 없기도 하고 지구와 다르게 하루의 길이가 29.5일이기 때문에 낮에는 온도가 굉장히 높게 올라가고 밤에는 온도가 굉장히 낮게 내려갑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지하로 내려갈수록 사람이 생활하기 적합한 온도가 될 수 있다는 나사의 연구가 있었고 이 연구를 바탕으로 저는 사이트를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관심 있게 본 사이트는 이제 크레이터 내부였습니다. 크레이터는 굉장히 다양한 크기가 있지만 작게는 100m 안팎의 사이즈부터 크게는 20km 사이즈까지 의 규모의 크레이터가 있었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선정한 크레이터의 사이즈는 반경 100m 안팎의 크레이터입니다. 그 이유는 크레이터 안에 있는 자원과 사람들을 관리해주기 쉬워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랜딩을 한 뒤에 게이트에서 교통수단을 타고 크레이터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제일 먼저 만나는 부분이 이제 터미널입니다. 터미널에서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한 뒤에 다른 교통수단을 타고 이제 크레이터 안으로 들어가실 수 있게 됩니다. 크레이터 안으로 들어갔을 때 제일 먼저 방문하게 될 곳은 아마 레지던스 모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짐을 레지던스 모듈 안에 두고 이제 1박 2일 정도의 생활을 하게 됩니다. 짐을 둔 뒤에는 이제 common hall 같은 짐이나 아니면 레스토랑 같은 시설들에서 여러분들의 자유시간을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이 큰 시설 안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의 시설들이 있는데 저는 이 시설들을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먼저는 landing site, 그리고 living space, researching space, 그리고 supply space입니다. 이 공간들은 달은 제일 처음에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이 공간들이 지어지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크게 봤을 때 세 번의 확장을 통해서 크레이터 내부가 채워진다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달에 연구시설 모듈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모듈은 앞서 보신 레지던스 모듈과 비슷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 지구에서 운송되는 형태입니다. 이 확장이 지속되는 동안 이 infrastructure나 도로나 파이프, facility 등이 이제 점점 지어지게 되는데 이 달에서 지어지는 이런 큰 구조물들은 3D printing 기술을 이용해서 지어지게 됩니다. 3D printing 기술은 달에 있는 월면토를 활용해서 태양빛을 활용해 건물을 쌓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확장이 일어나게 되는데 연구실 모듈과 레지던스 모듈들이 일정 개수 이상 지어지게 되면 3D printing 기술을 활용해서 주변 건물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먼저 들어가게 되는 건물은 오른쪽으로 보시는 초승달 모양의 resource monitoring center인데 이곳에서는 이제 이 크레이터 안에 있는 자원들을 관리하게 되고 외부에서 오는 자원들을 저장했다가 크레이터 내부로 분배하게 됩니다. 3D printing 기술을 활용해서 건물을 지을 때 다음과 같은 wall detail이 나오게 되는데 보통 지구의 건물들은 콘크리트로 채워지게 되는 구조물이지만 달에 있는 건물들은 벽 구조물을 최대한 가볍게 해야 하기 때문에 벽 중간중간에 공극이 생기게 됩니다. 이 공극 안으로 공기가 들어가서 단열과 다른 방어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초승달 모양의 resource monitoring center는 태양 고도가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크레이터 내부로 그림자들이 최대한 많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단면을 보시면 지구에 있는 건물들과는 굉장히 많이 다른 모습을 띠게 되는데 그 이유는 이 건물이 3D 프린팅으로 지어지게 되기 때문에 서포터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달에 있는 중력은 지구보다 매우 작기 때문에 큰 구조물 몇 개로도 이 큰 공간을 지탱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확장으로는 이제 플랜트들이 생기게 됩니다. 물을 관리하는 플랜트, 아니면 공기를 관리하는 플랜트, 3D printing 기술을 관리하는 플랜트 등 이 크레이터 주변으로 플랜트들이 들어가게 되고 이곳에 있는 자원을 수확하기도 하고 지구로 보내기도 하는 그런 공간들이 생기게 됩니다.
크게는 이제 두 가지 유형의 건물이 들어가게 되는데, 첫 번째로는 앞서 말씀드린 그 모듈 건축물이고, 두 번째로는 3D 프린팅 기술로 지어진 건축물입니다. 이 두 가지 건축물을 어떻게 연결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저는 이제 네 가지 규칙을 세워서 건물을 연결시켜줬습니다. 먼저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입니다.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는 airlock을 거쳐서 들어와야 하고, 이 지점이 지구에 있는 건축물과는 굉장히 다른 지점이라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로는 모듈과 3D 프린팅 건물, 그리고 3D 프린팅과 3D 프린팅 건물 사이를 이동할 때에 가운데 이제 노드라는 공간이 들어가게 되고, 이 노드라는 공간은 airlock과는 다르게 공기의 기압 변화는 없이 사람들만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구성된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크레이터 밖으로 volcanic garden이 생기면서 전체적으로 구성이 완성이 되고, 이런 부대 시설들이 모두 완성이 되었을 때 이제 관광객들이 본격적으로 여행을 올 수 있도록 게이트와 터미널 같은 시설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세 번의 확장을 통해서 크레이터가 완성이 되게 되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크레이터 내부에 있는 사람들과 자원을 관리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 이상의 공간이 필요하다면 다른 크레이터에서 처음부터 다시 건축이 시작되게 됩니다. 지금 크레이터 모양이 굉장히 다양한데, 아무래도 크레이터가 작은 크레이터에는 작은 규모의 건물들과 아니면 작은 규모의 시설들이 들어가게 되고, 큰 규모의 크레이터로 갈수록 큰 엔터테인먼트 시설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작은 규모의 호텔을 예약하신 분들께서는 큰 규모의 크레이터로 이제 부대 시설을 이용하러 나가셔야 합니다. 다음 도착지는 이제 화성이 되는데, 화성에서의 여정을 위해서 달에서의 이런 휴식 기간을 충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건축과 여기 이전에 다른 전공 있었나요?
아니요.
산업 디자인인가 보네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하는 거나 이런 것들이 약간 좀 건축적이라서 프레임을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졸업하고 나서 뭐 그런 쪽의 어떤 진로를 모색하고 있는지.
네. 그건 아니긴 한데 저는 건축을 계속 하고 싶습니다. 뭔가 표현 방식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습니다.
네. 완성도 보면은 뭐 굉장히 높이, 어쨌든 그 안에 시나리오 속에서 완성도도 굉장히 높이 가져가려고 한 것 같고 굉장히 세계 그래서 따라서 어쨌든.
지금 프레젠테이션하고 여기 나와 있는 것 중에서 이게 본인의 것이 무엇이고 다른 데서 가져온 것이 무엇인지가 이제 아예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판단은 안 되긴 해요.
네. 네.
대부분 이제 리서치한 거라든지 어떤 데이터라든지 또는 뭐 사진의 어떤 이런 부분들의 많은 부분들은 본인이 만들었을 것 같지는 않으니까 원래 있던 거에다 이렇게 원래 있던 게 무엇이고 본인이 여기다가 한 것은 무엇인지가 이제 물론 그걸 다 엮어서 우리한테 보여주긴 했는데 그 지점이 어디가 경계인가?
네.
예를 들자면 이제 저기에 달처럼 생긴 표면에 그 광물 지도를 그려놨어요.
네.
예, 저 광물 지도는 나사에 있는 누군가가 아니면 못 그릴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러면 이제 저거를 만들어낸 것은 본인의 기여는 저기에는 어디에 있는가? 표현을 우리에게 이게 좀 쉽게 전달되기 위해서 예쁘게 그려져 있는 건가? 아니면 그 지점을 이 전체에서 모르겠어서 그걸 좀 얘기해 주세요.
일단 사실에 기반한 거는 지구에서 달을 기지로 삼아서 화성으로 가는 그 시나리오 자체는 그 나사의 아르테미스 플랜이라고 그거를 사실에 기반으로 잡았고, 그리고 저런 데이터 자료들 같은 경우에는 나사나 아니면 유럽 쪽에서 연구한 자료들을 기반으로 실제로도 맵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인터넷에. 그래서 그 자료를 받아서 후 가공은 제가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런 집들의 이런 부분들도 집이라는 표현은 옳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어떤 새로운 단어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여기 뭐 만들어 놓은 이런 부분들도 어디에선가 본 것 같기도 하고 새로운 부분이 있는 것인가, 이게 구분 자체가 아예 안 돼요. 예, 그래서 이거는 아까 그 소스는 그렇다 치고 여기 만들어 놓은 얘네들은
제가 가져왔어요.
순수 창작물이라는 얘기인가요?
본인이 다 디자인한 것 같은데.
예?
본인이 다 디자인을
그러면은
아, 그런가요?
저기는 저거에 대한 질문을 저 모형 위에 우측 하단에 있는 저 확대해 놓은 이미지 있잖아요. 그리고 저 벽면에 있는 벽면 모형 위에 밑에가 우측에 있고요. 좀 더 확대해 놓은 거는 왜 저 부분을 저렇게 뭘 설명하기 위해서?
저거는 이제 실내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저거를 설명을 해주세요. 어떤 공간이며 무엇인지, 저 모형 말고 모형 위에 있는 사진
네. 저 부분은 그 모형에서 보면 저 금색으로 칠해진 부분의 일부인데요. 저 렉터샷에서 보여주고 싶었던 부분은 일단 저 실내에서 저런 구조물들이 지구와는 다르게 서포터 역할을 하면서 그물망처럼 엮여있는 모습 자체를 보여주고 싶었고, 그리고 저런 이제 창이나 아니면 저런 모습들이 지구와는 좀 많이 확연하게 다르다라는 거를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단면을 저 부분을 단면 모형으로 만든 이유도 좀 어떻게 된 거예요?
이 부분을 단면 모형으로 만든
저 수직으로 되어 있는. 저기 그냥 가서 그 모형을 해보고 싶어가면서 <laughs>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네네. 그 어떤 부분을 그거 말씀하세요?
저 모형, 저 모형, 단면 모형. 네네네.
이 단면을 일단 크레이터 하나의 단면을 잘라서 전체적인 흐름을 표현을 하고 싶었던 거여서 이 건물을 위해서 잘랐다기보다는 크레이터 전체의 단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예, 근데 저게 사이드면으로 보는 저 모형을 갖고 우리한테 잠깐 설명을 해주시면 돼요.
이 공간 자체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common hall 중에서 모듈이 아닌 여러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런 부대 시설 같은 공간인데,
그러면 대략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를 들면 슬라브도 있고 벽도 있고 할 거 아니에요. 저 건축 공간이라면.
네.
그걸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그 점이 지구랑 되게 저는 다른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고, 슬라브랑 벽이랑 천장으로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하자면, 바닥 부분은 이렇게 경사가 진 바닥 부분이고, 천장은 이렇게 분실 형태로 생긴 부분을 천장이라고 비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저 공간에 바닥은 경사져 있는데 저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나요? 저 경사가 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에 적합한 어떤 공간의 형식인 거예요.
그 모형이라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평평한 부분이 울룩불룩하게 되어 있는데 그 안에서 사람들이 이제 돌아다니고 생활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경사를 그대로 둔 이유는 아무래도 달이 지구보다 중력이 매우 약하기 때문에 계단을 오르거나 하는 데에는 지구랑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안에 뭔가 사다리나 그런 손으로 잡고 가거나 그런 시설들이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네, 이 모형에서 일단 좀 간략하게 표현이 된 상황입니다.
중력이 6분의 1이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저런 경사도 그냥 이렇게 뛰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경사라든가 어떤.
근데 한 번에 올라간다기보다는 저 안에 그냥 뭔가 저희가 일상 보통으로 생각하는 150 높이의 계단이 이렇게 코어로 들어가거나 그런 형상이 아닌 그냥 이 벽면 자체에 뭔가 홈이 파져 있어서 그냥 사람들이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간변이 생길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앞선 질문에 저도 다시 질문을 드리는 건데, 이게 다른 사람들도 달에 연구했고 뭐 거주 관련된 거 뭔가를 했던 것들을 어렴풋이 보거나 막 단상들이 막 남아 있는 거가 있긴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여주지도 않고 그래서 알 수는 없긴 하지만 이게 전혀 우리의 상상을 벗어난 달에다가 무엇을 했다라는 사실 이외에 뭔가 뭐 만들어낸 거잖아요. 어쨌건 형태가 있고 뭐 이게 아까 이렇게 스트리트라는 표현도 쓰고 뭐 이렇게 했는데 달에다 스트리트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또는 이게 집들도 만들어 놓고 코킹으로 뭔가 만들어 놨어요. 이게 다른 앞선 선학들이 만들어 놓은 거와 본인이 뭔가 이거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만들었다고 했으니까 그거의 차이점이 어느 지점에 있는 거예요?
저는 일단 이 프로젝트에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아무것도 없는 대지에서 처음에 모듈이 오는 걸로 시작을 해서 얘네가 어떤 단계를 거쳐서 확장을 했는지가 처음으로 중요한 포인트였고, 그리고 사람이 이제 랜딩을 했을 때 이 크레이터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시퀀스나 아니면 게이트를 지나서 이 모듈을 지나서 크레이터 안으로 들어온다든지 그런 시퀀스를 그 틀을 완성하는 게 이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렇게 그런 생각이 들었을 법도 한데 5년 내내 하나의 슬라브에 계단에 수직 수평에 이런 거 지겨워. 한번 내가 설명할 수는 없어도 뭔가 내가 그냥 평소에 해보고 싶은 혹은 뭐 흐름이 이끄는 대로 뭐 프로그램이 이끄는 대로 이렇게 해보고 싶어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하게 된 그런 경우도 있었나요? 우리가 그냥 굳이 로직하진 않지만 마지막에 그냥 교수님들이 너 해보고 싶은 거 마음대로 다 해봐 그냥 해봐.
그런 건 아니었는데 일단 지금 뭔가 질문하신 부분들 중에서 굉장히 이질적인 것이 나왔기 때문에 다들 뭔가 놀라는 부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저는 그런 반응이 나오는 게 이 프로젝트에서 굉장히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이유는 지구와는 완전 다른 형태의 건축물이 달에서는 나와야 하기 때문에 뭔가 그냥 슬라브 치고 벽 치고 코어 있고 어디로 올라가서 수직 동선이 생기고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달에서의 건축은 지구에서의 건축과 어떤 차이가 있을지를 조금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질문 그렇게 왜냐하면 지금 보여주는 이런 공간들이 사실은 뭐 영화, 그러니까 뭐 몇십 년 전에 SF 영화에도 계속 이렇게 나오는 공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게 그냥 좀 유치원 소장님의 표현에 의하면 진부해 보인다 이런 걸 수도 있거든요.
네.
아, 그리고 이거는 어떤 프로그램을 가지고 저 공간을 만들었나요? 저기 뭐 이런 라인으로요?
라이노로 했어요.
달에서 다르다는 표현을 계속 쓰는데 다르지 않아 보이거든요. 이게 왜냐면 저기 단면이나 뭐 어찌됐건 뭔가 형태로 이루어졌고 그 안에 인간들이 있는 거니까 그게 좀 유기적으로 생겨서 그런 것이지 결국 6분의 1이라고 하는 중력 때문에 생겨야만 되는 또는 이게 삶의 질보다는 생존이라고 하는 거를 해결해야 되는 문제로 봤을 때는 저런 모양 이런 것이 가장 적합하고 이거는 건축을 떠나서 그런 의문이 계속 들 수 있는 거니까 그 설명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다이나믹한 형태 그냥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구조는 당연히 뭐 이렇게 콩콩 구조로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설명이 없다라는 거예요.
뭐 비행기나 이런 것처럼 당연히 그렇게 갈 테니까. 그래서 그 지점에 대해서 납득이나 설명이나 또는 앞서서 해놨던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다른 지점의 고민, 완성은 안 됐더라도 그 지점이 없어서.
그리고 달에 저런 사람들이 거주할 수 있는 건축물이 만들어진다는 걸 기술적으로 그 건축물 내부는 지구에서 느끼는 중력을 느낄 수 있게 일정 해결해 놓고 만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까지 6분의 1의 중력으로 달의 환경에 적응해야 되는 어떤 상황을 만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다르면 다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학생의 생각을 저희한테 그냥 이러면 안 되겠다라고 보여주는 정도로만 받아들인다면 더구나 사실은 큰 질문은 안 생기는데 정말 다른 어떤 형식의 공간이 가능할까, 가장 적절할까라는 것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약간의 착시가 생기고 이렇다는데 그냥 이렇게 주입 있는 건 좋은데 동의는 안 되고 그래서 <laughs> 질문이 어려운 거예요. 꼭 저래야 되나, 다른 건 안 되나. 그래서 굉장히 우리가 관심을 갖는 지점도 알겠지만 설득이 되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 스페이스 오디세이 같은 영화 보면 우주에 떠 있는 구조물인데 우주를 계속 돌면서 중력을 만나잖아요.
끝까지.
거기까지 나가서 그러니까 사람의 신체는 이제 지구에 적응을 해 있는데 뭔가 목적을 위해서 거기 나간단 말이죠. 그러면 그런 영화들을 보면 오히려 이제 지구에서의 어떤 환경 같은 것들을 거기에 맞는 기술을 개발을 한다든지 해서 그 환경을 우리한테 맞추는 방식으로 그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지구에 다 지구, 그러니까 달의 중력은 6분의 1. 그래서 그 6분의 1이라고 하는 중력, 그리고 이제 그 대기가 없기 때문에 생기는 뭐 단열, 아까 뭐 단면 상세라고 이제 표현을 했는데, 그 대기가 없는데 그 단열재 그 구조물 안에는 뭔가 공기를 또 채워가지고 단열 효과를 기대하는 어떤 발상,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남아
근데 이런 건 알겠어요. 아, 얘는 지구에서 만들어간 물건이구나. 얘는 달에서 만들어간 물건이구나. 그런 거는 알겠어요. 달에서 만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금 시립미술관에서 해외 모 건축가가 나사랑 해서 실제 이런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놨잖아요. 실제 그래서 100인지는 몰라도 가정을 해서 논리도 있고 기술도 있고 실제 방법도 있고 프로세스도 있고 다 있잖아요. 가서 봤을 거 아니에요, 그죠? 봤죠. 그러면 그거는 뭔가 이렇게 사실 어떤 프로세스 또는 여기에서 생존해야 되는 어떤 그것 때문에 그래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냥 사실은 저는 유일하게 궁금한 거는 왜 학생이 지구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을까? 이건 실제 궁금해요. 네. 사실 이 형태 이런 거 안 궁금하긴 해. 근데 그 질문을 하는 거긴 한데 <laughs> 여기 그 앞선 다른 곳과 학생이 여기서 우리 지구에서 벗어나 달에서 하고 싶었던 그 욕망 사이에 무엇이 핵심이 무엇일까가 계속 잘 안 잡혀서 우리가 떠돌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전시장 전체 입구에도 저는 계라고 해서 이제
예, 예, 시스템, 예, 예.
있는데 하나의 어떤 고립되어 있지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이라고 맥락으로 그래서 고립되어 있지만 하나의 어떤 체계를 가진 세계관 내지는 세상을 구축한다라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이런저런 여러 가지 고민들이 담겨 있는
아, 그 주제를 해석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지구를 떠났다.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세계관을 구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과제였던 거죠.
아, 맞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해석해 주셨어요. 아, 그 주제로. 예.
일단은 이 학생으로 그 다음 학생 이 학생 같습니다.